자연수 n에 대하여 36의 n승의 양의 약수의 총합을 fn이라고 했을 때, 자, 다음 극한값을 구하는 건데, 우선 양의 약수의 총합을 어떻게 구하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18의 양의 약수의 총합을 구해봅시다. 우선 소인수분해해 2 곱하기 3의 제곱이 돼. 그러면 2는 1과 2로 구성되어 있죠. 약수가. 3의 제곱은 3의 제곱의 약수는 1, 3의 1승, 3의 2승이 되는 거야. 자, 이때 이렇게 곱해버리면 1이 되죠. 자, 이렇게 곱해버리면 2가 되고, 즉 이렇게 곱한 녀석을 이렇게 적어보는 거야. 그러면 자, 1 되고 1 곱하기 2가 되고요. 1 곱하기 3이 되고 2 곱하기 3이 되면서 다시 1 곱하기 3의 제곱, 2 곱하기 3의 제곱이 되는데, 이 경우 이 6개가 바로 18의 전체의 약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전체를 다 더하는 게 답이 되잖아. 자, 이거를 다항식 전개식에서 한번 활용할 수가 있는데, 자, 1, 2를 1 플러스 2 생각을 하시고, 자, 1, 3, 3의 제곱을 1 더하기 3 더하기 3의 제곱으로 생각을 하시면, 자, 분배에 의해서 이렇게 세 번 다시 세 번 된 녀석이 얘네들의 바로 합과 같은 겁니다. 따라서 18의 양의 약수의 총합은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 문제에서는 36의 n승이잖아요. 일단 소인수분해 해. 자, 소인수분해 하면 2의 2n승 반드시 소수 형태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셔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3의 2n승으로 자, 표현이 되고요. 그럼 이때 fn꼴은 자, 2의 거듭제곱 2의 2n승이기 때문에 1부터 2의 2n승까지를 다 적어주는 겁니다. 이것처럼. 자, 무슨 말이냐면 1 더하기 2 더하기 2의 제곱에서 2의 2n승까지를 적어주시고, 마찬가지로 3의 2n승이면 1 더하기 3 더하기 3의 제곱 3의 2n승까지 적어줘서 이 두 개를 곱한 게 답이 되는 겁니다. 이때 이 녀석은 바로 등비수열의 합이고 마찬가지죠. 따라서 합공식, 등비인 경우에 SN 합공식은 공비 빼기 1의 첫 번째 항에 공비 항수 빼기 1이거든요. 자, 그래서 FN식을 정리를 하면 r-1의 첫 번째 항 1이기 때문에 적어줄 필요 없고 r의 항의 개수는 2의 n승 더하기 1이죠. 마이너스 1. 자, 곱하기 두 번째 마찬가지 공비가 3이기 때문에 3-1의 첫 번째 항 1, 3의 2n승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fn을 구했고요. 우리 구하는 녀석은 limit n이 무한대 갈 때 36의 n승분의 바로 fn이잖아. 자, 이 녀석은 얘가 1이기 때문에 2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정리를 하시면 앞에 2분의 1 뽑아내시고, 자, 이 부분 4의 n승 곱하기 2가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2 곱하기 4의 n승 마이너스 1에다가 뒤쪽 형태는 3 곱하기 9의 n승 마 1이 되면서 무한대 가고 무한대 가고 무한대 가는 경우입니다. 이때 자, 밑이 큰 녀석만 보면 되는데 이 곱하기이기 때문에 전개하셔야 돼요. 전개를 하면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전개하잖아. 이 경우에 밑이 큰 녀석은 바로 맨 앞에 두 개를 곱한 거죠. 그러면 곱해버리면 결과가 6 곱하기 4, 9, 36, 36의 n승이 되면서 얘가 제일 큰 밑이고 이 같은 경우 이걸 제외한 나머지 계수 비계 때문에 1분의 6이 됩니다. 자, 앞에 2분의 1 있기 때문에 정답은 2분의 1 곱하기 6이 되겠죠. 네, 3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